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놀라운 실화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위암 사기 육 개월 시한부 선고를 받고도 지금 삼 년째 건강하게 살고 계신 한 분의 이야기인데요. 혹시 위암 사기의 오 년 생존율이 얼마나 되는지 아시나요? 놀랍게도 십 퍼센트 미만입니다. 열 명 중 아홉 명은 오 년을 넘기지 못한다는 충격적인 통계죠. 그런데 이 절망적인 수치를 완전히 뒤엎고 의료진조차 놀라게 만든 분이 있습니다. 과연 어떤 방법으로 이런 기적이 가능했을까요? 지금부터 과학적 근거와 함께 그 놀라운 비밀을 하나씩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위암이 얼마나 위험한 질병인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위암은 한국인에게 가장 흔한 암 중 하나로 매년 약 이만 육천 명이 새로 진단받고 있어요. 특히 사십에서 육십 대에서 발병률이 높은데 이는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 감염, 짠 음식 섭취, 흡연, 스트레스 등이 주요 원인으로 꼽힙니다. 우리나라 전통 음식 문화와도 밀접한 관련이 있죠. 김치, 젓갈, 된장 등 발효식품의 높은 나트륨 함량이 위벽을 지속적으로 자극하면서 암 발생 위험을 높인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이번 주인공의 경우도 건강검진에서 위 이상 소견이 발견되어 정밀검사를 받았는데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위암 사기, 즉 다른 장기로 전이된 상태였던 거예요. 더욱 절망적인 것은 수술을 시도했지만 수술 중 배꼽 부위에서도 암세포가 발견되어 수술 자체가 불가능했다는 점이었습니다. 이를 의학적으로 복막전이라고 하는데 위암세포가 복강내로 퍼져나간 상태를 말해요. 이 경우 예후가 매우 좋지 않아서 대부분의 환자들이 일 년 이내에 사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수술이 불가능한 사기 위암의 표준 치료는 항암 치료입니다. 하지만 항암 치료도 만능이 아니에요. 이분도 여섯 차례의 항암 치료를 받았지만 심각한 부작용에 시달렸어요. 탈모, 구토, 설사는 기본이고 가장 심각했던 것은 혈소판 수치가 위험 수준까지 떨어진 것이었습니다. 혈소판은 출혈을 막는 역할을 하는데 정상 수치가 십오만에서 사십오만 마이크로리터인 반면 이분의 경우 오만 마이크로리터 이하로 떨어져 더 이상 치료를 지속할 수 없게 되었죠. 이때 많은 환자들이 절망에 빠지게 됩니다. 항암 치료마저 중단해야 하는 상황에서 의료진이 제시할 수 있는 옵션이 거의 없기 때문이에요. 실제로 의료진은 이분에게 육 개월이라는 시한부 선고를 내렸습니다. 이는 전이성 위암 환자의 평균 생존 기간과 일치하는 예후였어요. 하지만 여기서 놀라운 반전이 시작됩니다.
첫 번째 비밀, 감사의 마음으로 면역력 깨우기. 이분이 가장 먼저 깨달은 것은 바로 마음의 힘이었어요. 죽음에 대한 두려움으로 가득했던 마음을 감사로 바꾸기 시작한 거죠. 매일 아침 일어나면서 손으로 얼굴을 만져보며 아, 나는 아직 살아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이때부터 삶에 대한 관점이 완전히 바뀌었다고 해요. 이는 단순한 정신력이 아닙니다. 실제로 심리신경면역학이라는 의학 분야에서는 심리 상태가 면역 시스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과학적으로 증명하고 있어요. 이천십팔 년 스탠포드 대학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감사의 감정을 느낄 때 뇌에서 분비되는 도파민과 세로토닌이 엔케이세포, 즉 자연살해 세포의 활성도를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엔케이세포는 우리 몸의 면역 파수꾼 역할을 해요. 매일 우리 몸속에서는 약 오천 개의 암세포가 새로 생성되는데 건강한 사람은 이것을 자연스럽게 제거하며 살아가고 있거든요. 바로 엔케이세포가 이런 암세포들을 찾아서 선택적으로 제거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예요. 즉, 감사한 마음이 실제로 암과 싸우는 우리 몸의 능력을 강화시킨다는 뜻입니다. 이분은 매일 미라클 노트라는 감사 일기를 쓰기 시작했어요. 아이들과 남편과의 일상, 따뜻한 햇살, 맛있는 음식, 심지어 호흡할 수 있다는 것까지도 감사의 대상이 되었죠. 모든 문장이 감사합니다로 끝날 정도였다고 해요. 이런 작은 변화가 면역 시스템에 큰 변화를 가져온 거예요. 두 번째 비밀, 맨발 걷기로 자연의 치유력 흡수하기. 두 번째로 실천한 것은 매일 아침 저녁 맨발 걷기였습니다. 사 년째 꾸준히 실천하고 있는데 이것도 과학적 근거가 확실해요. 이천십 년 미국 캘리포니아 대학의 스티븐 시나트라 박사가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맨발로 땅을 걸을 때 지구 표면의 음이온이 체내로 흡수되어 활성산소를 중화시킨다고 합니다. 활성산소는 정상적인 대사 과정에서 생성되지만 과도하게 축적되면 디엔에이 손상과 암 발생의 원인이 돼요. 특히 항암 치료를 받는 환자들은 활성산소가 더욱 많이 생성되는데 맨발 걷기가 이를 자연스럽게 해독하는 역할을 한다는 거죠. 마치 우리 몸에 내장된 천연 해독 시스템을 활성화시키는 것과 같아요. 또한 이천십구 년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에서는 자연과의 접촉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평균 이십삼 퍼센트 감소시킨다는 결과를 발표했어요. 코르티솔은 면역 기능을 억제하는 호르몬이므로 이를 줄이는 것만으로도 치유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이분도 맨발 걷기를 시작한 후 불안과 두려움, 스트레스가 현저히 줄어들었다고 증언하고 있어요. 흥미로운 것은 맨발 걷기의 효과가 즉시 나타난다는 점이에요. 단 십오 분만 맨발로 걸어도 혈액 내 염증 지표가 감소하고 심박 변이도가 개선되며 수면의 질이 향상된다는 연구 결과들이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세 번째 비밀, 체온 일 도 상승으로 면역력 다섯 배 증가시키기. 이분이 발견한 또 다른 중요한 비밀은 바로 체온 관리였어요. 정상 체온에서 일 도만 떨어져도 암세포가 살기 좋은 환경이 된다는 것을 알고 체온을 높이는 방법을 찾기 시작한 거죠. 이는 의학적으로도 매우 중요한 발견입니다. 이천십칠 년 도쿄대학 의과대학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체온이 일 도 상승할 때마다 엔케이세포의 활성도가 약 오에서 육 배 증가한다고 해요. 엔케이세포는 삼십칠 도에서 가장 활발하게 작동하는데 삼십육 도 이하로 떨어지면 활성도가 급격히 감소합니다. 반대로 삼십팔에서 삼십구 도에서는 활성도가 최대치에 달해 암세포 제거 능력이 극대화되죠. 이것이 바로 암 환자들이 열치료, 즉 온열요법을 받는 이유예요. 실제로 독일과 일본에서는 온열요법이 암치료의 표준 프로토콜 중 하나로 인정받고 있어요. 사십이에서 사십오 도의 열을 암 부위에 직접 적용하여 암세포를 파괴하는 치료법인데 부작용이 적으면서도 효과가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인이 온열요법을 받기는 쉽지 않죠. 그래서 이분이 찾은 방법이 바로 일상생활에서 체온을 자연스럽게 올리는 것이었어요. 따뜻한 물 마시기, 반신욕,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호흡법이었습니다. 네 번째 비밀, 일 분 복식호흡으로 체온 상승시키기. 이분이 체온을 올리기 위해 선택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바로 복식호흡이었어요. 놀랍게도 단 일 분간의 복식호흡만으로도 체온이 영 점 이 도 상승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이는 즉각적이면서도 지속적인 효과를 보여주는 방법이죠. 복식호흡의 메커니즘을 자세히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첫째, 횡격막을 크게 움직이면서 내장기관이 자연스럽게 마사지되어 혈액순환이 개선돼요. 둘째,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 스트레스 호르몬 분비가 감소합니다. 셋째, 산소 공급량이 증가하여 세포 대사가 활발해지면서 자연스럽게 체온이 상승하는 거예요. 이천십육 년 하버드 의과대학의 허버트 벤슨 박사 연구팀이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복식호흡이 텔로미어 길이를 증가시켜 세포 노화를 늦추고 수명을 연장한다는 놀라운 결과를 발표했어요.
텔로미어는 염색체 끝부분에 있는 보호막 같은 구조인데 이것이 길수록 세포가 젊게 유지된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구체적인 복식 호흡 방법은 이렇습니다. 왼손은 가슴에, 오른손은 배에 올리고 코로 오 초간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면서 배를 부풀린 다음 입으로 오 초간 천천히 내쉬면서 배를 집어넣는 거예요. 이것을 여섯 번 반복하면 총 일 분이 걸리는데 이 간단한 호흡법만으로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다섯 번째 비밀, 명상으로 스트레스 완전 차단하기. 마지막으로 실천한 것은 치유 명상이었어요. 불안과 두려움, 스트레스를 완전히 차단하기 위한 방법이었죠. 특히 친구가 같은 위암으로 수술을 받았다가 십 개월 만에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극심한 불안감에 시달렸다고 해요. 하지만 명상을 통해 이런 부정적인 감정들을 조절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명상의 치유 효과는 이제 의학계에서도 공식적으로 인정받고 있어요. 이천십팔 년 존스홉킨스 대학에서 실시한 메타분석 연구에 따르면 명상을 꾸준히 실천한 암 환자들의 생존율이 일반 환자들보다 평균 이십오 퍼센트 높았다고 해요. 명상이 치유에 도움이 되는 이유는 여러 가지예요. 첫째, 코르티솔 수치가 평균 삼십 퍼센트 감소해요. 코르티솔은 만성 스트레스의 지표인데 이것이 높으면 면역 기능이 억제되거든요. 둘째, T세포와 B세포 활성도가 증가해요. 이들은 암세포를 직접 공격하는 면역세포들이죠. 셋째, 염증성 사이토카인 수치가 감소해요. 만성 염증은 암의 진행과 전이를 촉진하는 주요 원인 중 하나거든요. 넷째, 수면의 질이 개선돼요. 깊은 잠을 통해 우리 몸의 자연 치유력이 최대한 발휘될 수 있어요. 실제로 이분도 명상을 시작한 후 밤에 깊은 잠을 잘 수 있게 되었고 아침에 일어날 때의 컨디션이 확연히 달라졌다고 증언하고 있어요. 단순히 마음이 편해지는 것을 넘어서 실제로 몸의 변화를 느낄 수 있었다는 거죠. 삼 년 후 놀라운 결과. 이렇게 다섯 가지 방법을 꾸준히 실천한 지 삼 년이 지난 지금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진단을 받고 두려워서 하지 못했던 내시경 검사를 용기 내어 받았는데 의료진이 깜짝 놀랐다고 해요. 원래 암이 있던 자리가 깨끗하게 아물어 있었던 거예요. 이는 의학적으로 완전 관해라고 부르는 상태로 암세포가 완전히 사라져 검출되지 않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물론 이런 사례가 모든 암 환자에게 동일하게 적용될 수는 없어요. 암의 종류, 진행 정도, 개인의 체질 등 다양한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분의 경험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의학적 치료만으로는 한계가 있을 때 마음의 힘, 생활 습관의 변화, 자연 치유력의 활성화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인 거예요. 특히 주목할 점은 이 모든 방법들이 특별한 비용이나 장비 없이도 누구나 실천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감사 일기 쓰기, 맨발 걷기, 복식 호흡, 명상 등은 모두 일상생활에서 쉽게 할 수 있는 것들이거든요. 하지만 이런 간단한 방법들이 모여서 기적 같은 결과를 만들어낸 거죠. 오늘 소개한 다섯 가지 비밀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감사의 마음으로 엔케이세포 활성화하기, 맨발 걷기로 활성산소 제거하기, 체온 관리로 면역력 강화하기, 복식호흡으로 자연 치유력 증진하기, 그리고 명상으로 스트레스 완전 차단하기였어요. 이 모든 방법들은 과학적 근거가 확실한 자연 치유법들입니다. 물론 의학적 치료를 대체할 수는 없지만 함께 실천한다면 놀라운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요. 실제로 많은 통합의학센터에서도 이런 방법들을 적극적으로 권장하고 있거든요. 만약 여러분이나 주변 분들 중에 암으로 고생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오늘 소개한 방법들을 참고해 보시기 바라요. 작은 변화가 큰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는 마음과 꾸준한 실천이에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에게 희망과 용기를 드릴 수 있었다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